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조아다육에 나왔습니다. 조아다육에 오래간만에 나왔는데요. 조아다육에 이렇게 씨 받으려고 이렇게 아이들 꽃대를 자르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조아다육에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함께 가보실게요. 네, 오늘은 요 블랙 마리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아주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생기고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생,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요런 블랙 마리아, 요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블랙 마리아 만 오천 원이요. 네, 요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생겼죠. 마케베니아 금, 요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마케베니아 금 만 원이요. 아, 색깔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짱짱하게 다져진 요 아이는 슈퍼클론, 슈퍼클론인데요. 요런 아이는 아주 농장에서 다져져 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슈퍼클론, 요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슈퍼클론 삼만 원이요. 요렇게 브래들리 요런 아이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합니다. 브래들리 이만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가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한데요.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만 원이요. 요 패트리시아라는 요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패트리시아 팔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쉐라톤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모양 너무 예쁘게 생겼죠. 환엽에다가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 쉐라톤, 이런 아이는 십만 원 합니다. 쉐라톤 십만 원이요. 아주 몸값도 거하고 생긴 것도 너무 멋있게 생겼습니다. 쉐라톤 이런 아이 십만 원 합니다. 네, 이렇게 아주 물이 예쁘게 들은 요 아이는 환엽 골드 에보니인데요. 환엽 골드 에보니 이런 아이는 이만 원 합니다. 환엽 골드 에보니 이만 원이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죠. 네, 이 아이는 마디바 엄청 멋있습니다. 아주 프릴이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요 화분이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육만 원 합니다. 마디바 아주 커다란 대품입니다. 이런 아이는 마디바 육만 원이요. 어, 멋있어요.
이런 페리도트 이런 아이들 물이 지금 이제 예쁘게 이렇게 들고 있죠. 네, 이런 아이는 지금 안에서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는 오만 원 합니다. 페리도트 오만 원이요. 요 미스홍이라는 이런 아이는 아주 맑게 이렇게 아주 물이 이렇게 맑게 들고 있어요. 네, 이 아이는 미스홍 삼만 원 합니다. 미스홍 삼만 원이요. 요 옆에 아이는 푸시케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푸시케, 요 아이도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물이 특이하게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합니다. 푸시케 이만 사천 원이요. 꽃이 이쁜 아이 룬데리, 아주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룬데리 꽃이 예쁘게 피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아주 모양이 예쁘게 생긴 이 아이는 로라, 로라 삼두 군생인데요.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아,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네, 이 아이는 레몬 마리아, 레몬 마리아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네, 이런 아이는 만 오천 원 합니다. 레몬 마리아 만 오천 원이요. 아주 카리스마 있게 생겼죠. 너무 예쁩니다. 레몬 마리아 만 오천 원이요. 이 아이는 레드 아이스금 철화인데요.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 레드 아이스금 철화, 이런 아이는 십오만 원 합니다. 어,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네, 이 아이는 매직 크라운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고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매직 크라운 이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매직 크라운 삼만 원이요. 이 아이는 차밍베어라는 아이인데요. 요 차밍베어 요 아이가 자구도 잘 달고 아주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자구가 아주 굉장히 아주 따글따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뒤에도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 이런 차밍베어 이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차밍베어 삼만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뮤줄리인데요. 뮤줄리. 아우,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뮤줄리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뮤줄리 팔천 원이요. 아주 예쁘게 생겼죠. 네, 이 아이는 블랙 서클, 블랙 서클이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까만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네, 이런 아이는 만 원 하고요. 요 옆에 아이는 안젤라인데요. 안젤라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런 안젤라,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안젤라 만 원이요.
이 아이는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이스크림 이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아이스크림 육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지젤이라는 아이인데요. 지젤. 이런 아이는 사천 원 합니다. 지젤 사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코코아. 코코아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물도 예쁘게 들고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지금 들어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만 원 합니다. 코코아 만 원이요. 이 아이는 푸에블라, 푸에블라인데요. 이런 아이는 만 이천 원 합니다. 푸에블라 만 이천 원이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는 레드 글로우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레드 글로우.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레드 글로우 이런 아이들은 팔천 원 합니다. 레드 글로우 팔천 원이요. 아유, 예쁘게 생겼네요. 안 이쁜 애가 없죠. 다 이렇게 찍으면서 보면 전부 다 이쁩니다. 이 아이는 모하, 모히칸이라는 아이인데요. 모히칸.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 모히칸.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모히칸 육천 원이요. 이런 홍옥, 홍옥도 벼에다 내놓고 기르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는 삼천 원 합니다. 홍옥 삼천 원이요. 이렇게 러우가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네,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러우 팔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미셀로사라고 하는, 미셀로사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미셀로사, 이런 아이는 만 원 합니다. 미셀로사 만 원이요. 요 젯팟이라는 요 아이는 굉장히 모양도 예쁘게 생기고 물도 예쁘게 들었습니다. 요 젯팟 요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젯팟 삼만 원이요. 이런 온슬로우 요런 아이는 굉장히 화분도 지금 크고 아주 대품입니다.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합니다. 온슬로우 만 오천 원이요. 네, 이 아이는 봉황 드래곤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새로 나온 아이 같아요. 봉황 드래곤 이렇게 모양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팔만 원 합니다. 봉황 드래곤 팔만 원이요. 아유, 예쁘게 생겼네요. 여기 몸값도 거하고 아주 모양도 예쁘게 생긴 이런 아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 아이는 핑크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주 환엽에다가 지금 이 화분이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여기에 이렇게 꽉 찼습니다. 아우, 굉장히 멋있네요. 네, 이런 아이는 십오만 원 합니다. 핑크 마리아 십오만 원이요. 아주 입장이 이렇게 멋있죠. 네, 이런 아이 핑크 마리아 십오만 원이요. 아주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마돈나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잎장도 이렇게 짤막짤막 하면서 환엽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런 마돈나 이런 아이는 이십오만 원 합니다. 마돈나 이십오만 원이요. 이렇게 환엽 제이드스타 이 아이도 굉장히 멋있죠. 이런 아이는 이십만 원 합니다. 환엽 제이드스타 이십만 원이요. 아, 멋있어요. 네, 이 아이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았는데요. 이 아이는 일본 신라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일본 신라이. 이렇게 자구들도 아주 굉장히 많이 달았어요. 모양도 예쁘게 생겼죠. 이런 일본 신라이, 이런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 일본 신라이 삼만 원이요. 이 아이는 카이모라는 아이인데요. 카이모. 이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카이모 이만 오천 원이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는 모양도 예쁘고 몸값도 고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인데요. 이런 아이는 십만 원 합니다. 마제스타 철화 십만 원이요. 네, 이렇게 색감이 이쁜 이 아이는 페르니시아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페르니시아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 페르니시아 팔천 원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